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는 중국 유학과 어학연수를 운영하는 차이홈 유학원입니다. 처음 유튜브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앞으로 중국 유학과 어학연수에 필요한 정보로 찾아뵐 예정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은 첫 시간으로 저희 차이홈이 현재 위치하고 있는 중국 심양시와 요녕대학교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중국은 행정구역을 여러 개의 성으로 되어 있는데요. 각 성마다 심양은 그중 요녕성의 성도입니다. 요녕성은 대표적인 공업도시이며 겨울은 길고 아주 춥고 여름은 많이 건조합니다. 그럼 심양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심양은 요녕성의 성도이자 가장 큰 도시로 엄청난 변화와 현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이곳은 동북아시아 주요 산업 중심지이자 교통의 요지가 되었습니다. 청나라 시대부터 400년 이상의 세월의 역사를 볼 수 있는 도시로 유구한 역사와 현대화 중심의 도시입니다. 이상으로 심양 소개를 마치고 요녕대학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동북 삼성의 중심도시 요녕성의 성도인 심양에 위치하고 있으며 60년의 역사를 가진 중국 국립종합대학교로 중국 국가에서 실시한 211 공정 프로젝트의 주요 대학 중 하나입니다. 211 공정 프로젝트는 중국이 21세기를 맞이해 100여 개의 대학과 일부 학과를 중점적으로 육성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종합대학교이며 중국 전체 2200여 개의 대학 중 상위 4%의 명문 국립대학입니다. 매년 약 50개국 각 지역의 700여 명의 유학생들이 요녕대학교에서 중국어 및 중국 문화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희 차이홈은 요녕대학교와 파트너 계약을 2020년 12월에 체결하여 요녕대학교 본과 입학 및 어학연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요녕대학교는 한국, 미국, 러시아, 일본, 영국, 아프리카 등 다양한 나라의 장기 유학생과 단기 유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육부로부터 외국인 유학생의 입학이 최초로 허가되었으며 최초로 한국학과가 설립된 대학입니다. 그럼 유학 및 어학연수를 생각하고 있으신 분들을 위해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정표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한국의 3월 입학과 다르게 중국의 대학교는 9월에 입학이 이루어집니다. 1월부터 2월까지 겨울방학, 그리고 3월부터는 2학기가 시작되며 6월에 학기가 종료되고 여름방학이 시작됩니다. 차이홈을 통한 입학 절차는 차이홈 유학원과의 문의 후 상담이 이루어지며 상담 시 당사자의 현재 상태 파악을 위해 설문조사가 이루어집니다. 상담 완료 후 유학 신청과 입학 등록을 위한 절차가 진행되며 비자 및 유학 관련 서류 등 해당 절차가 모두 마무리되면 심양으로 출국합니다. 입국 후 요녕대학교 기숙사 배정을 받고 학기를 시작, 졸업 과정을 이수하시면 됩니다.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영상 아래 기재된 블로그나 홈페이지를 방문 후 이메일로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더 자세하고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알찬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차이홈 유학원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